네, 안녕하십니까? CEOPM의 김진영입니다. 이번에는 기업을 운영하시면서 기업체 발전과 또 사회와 국가 발전에 공헌하고 계신 CEO분들을 만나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회사 소개와 본인 소개를 간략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스코트라 주식회사에서 건설 레저 사업부의 본부장을 맡고 있는 김태휘라고 합니다. 네네.
아, 네. 회사에서 주력해서 제조하고 계신 상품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저희 회사는 크게 두 가지의 그 방법을 가지고 있는데요. 두 가지 중에서 하나는 수상 태양광에 사용되는 물에 뜨는 부력체를 만들고요. 또 하나는 우리 해상이나 그다음에 민물에서 필요로 하는 물에 뜨는 부력체, 그리고 두 가지 레저용 부력체, 이렇게 두 가지의 종류를 생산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구체적으로 제품을 좀 이제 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오늘 여기 오신 곳은 낚시박람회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태양광에 해당하는 자료는 제가 따로 가져오질 않아서 수상 태양광에 해당하는 자료는 저희 회사 홈페이지나 이런 걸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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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오늘은 레저용 브로셔를 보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네네. 네, 입장이고요. 예, 예. 지금 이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물에 뜨는 부력체를 사용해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가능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네, 물에 뜨는 이제 이런 기구가 네.
예, 예, 바다나 이렇게 보시면 요트나 배를 정박시킬 수 있는 마리나를 될 수 있는 마리나 시스템이 이렇게 갖춰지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다양한 배와 그 다음에 놀이시설 용도로 쓸 수 있는 용도의 그런 계류장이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흔히들 이제 마리나 시스템 하면 이제 군사용이나 어떤 뭐 항만용, 선박용으로만 생각하는데 이제 레저용으로 이제 진화가 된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예. 네네, 맞습니다. 요즘은 거의 이제 레저용으로 많이 되고요. 이제 점차 이 레저 쪽이 더 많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아마 레저 쪽은 앞으로도 더 신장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뭐 농촌진흥청에 있는 그 부교 시스템이기도 하고요. 각종 행사나 축제 때 지자체나 개인들도 이렇게 그 저희 회사 이 폰툰을 활용하는 그런 그 임대용도 있고 판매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고요.
네. 그렇죠. 전국적으로 뭐 물축제나 이제 강변에서 많이 이루어지니까요.
예, 예. 워터파크, 네, 맞습니다. 워터파크 수상축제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에어 바운스 시설 같은 경우를 할 수 있어서 그 안에서 항상 이렇게 놀이시설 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수상 위에 건축을 해서 수상 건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는 앞으로 저희가 앞으로 추구하는 것도 그렇지만 수상 건축이 수상 마을이 되고, 네, 수상 마을이 수상 도시가 되는 그런 형태가 되기를 좀 많이 바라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19로 이제 해외여행이 힘들어졌기 때문에 국내에 있는 자원을 가지고 많은 관광 상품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이때 이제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이거 지금 보시는 장면은 진해에 있는 마린 어드벤처라는 저희가 10년 동안 지금 운영하고 있는 업장인데요.
네.
예, 이곳에 가시면 저희 회사에서 만들고 있는 펀보트라든지 이런 종류들도 같이 활용을 해서 타실 수도 있고요. 네. 저희가 보시는 것처럼 이거 공장 내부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이런 그 포크레인이나 이런 것들도 이동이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 제품을 소개하는 건데요. multi-room float라고 해서 저희 회사만이 가지고 있는 특허 제품이고요.
네.
이것은 9개의 격벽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조금 탄탄한 그 모습을 좀 가질 수가 있고요. 약간 프리미엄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상부에는 non-slip까지 깔려 있어서 미끄럼 방지 역할을 좀 할 수가 있고요.
네.
이 general float라고 하는 것은 blow 시스템에 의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속이 비어 있는 거고요.
아, 네.
일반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다가 데크를 깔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크기가 높이가 낮은 반 정도 되는 half float도 있고, 여기 여러 가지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있고요.
네.
저희 회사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fun boat, 배터리로 충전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전혀 수상에 어떤 영향이 없는, 환경적인 영향이 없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가지고 또 저희 회사에서 이 PE 파이프 용도로 만들어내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바다에서 부장교라든가 그다음에 작업선 이런 용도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다음에 이것은 지금 우리 이 기존 제품과 마찬가지로 수상에서 가두리 양식장이나 또 해상 낚시 이런 것들을 많이 할 수 있게끔 지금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 아, 이 코로나19를 맞이해서 이제 현장에 직접 나오셨는데요.
네네.
이제 회사 내에 있을 때는 이 고객들의 소리를 잘 들으실 수가 없잖아요. 근데 현장에 오시니까 이 고객들과 많이 만나셨는데요. 그 소감은 어떠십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실질적으로 어떤 걸 필요로 하는가를 직접 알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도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인터뷰하시는 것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실질적으로 고객이 뭐를 원하는지, 그 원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해야 되는지, 우리는 기본적인 생각을 다 가지고 준비를 했지만 그래도 또 다른 목소리가 또 들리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우리 폰툰 위에 이런 이글루 돔을 설치해서 새로운 모습의 수상 좌대나 수상 펜션을 만들어냈듯이 이것이 모이면 수상 리조트가 되는 것이거든요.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 그 다음에 또 강과 이런 것 많이, 호수가 많이 있는 곳에서는 앞으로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줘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좀 더 노력을 하겠지만 이렇게 박람회를 통해서 또 같이 보실 수 있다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저희는 부산 보트쇼와 경기 보트쇼에서 다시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쁘신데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